주님의 평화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일 오후 2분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시편 83편입니다. 묵상 요절은 83편 1절과 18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오늘 성경에서 이스라엘이 수많은 적에 공격당하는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관심을 가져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과 위기가 닥쳤을 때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깨어있고 계속해서 쉬지 않고 간구하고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쌓여가고 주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기도 하고 자녀로 다듬어 가시기도 하고 또 언젠가 우리를 세워주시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어둠이 가시고 날이 밝아오는 시간을 여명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영혼과 삶에도 여명의 순간이 있습니다. 지금은 깜깜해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간구하고 기도할 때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주님은 여명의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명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를 기다리며 우리의 기도가 쌓여가게 하시고 쉼 없이 주 앞에 간구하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영혼의 여명의 순간과 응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